자, 우리 형님께서 저에게 보여주신 계정은 현재 89짜리 뇌신 캐릭이고요. 방금 사냥하시다가 접속 과정 중에 좀 누우셨어요. 1일 복구가 이제 하나 남았는데 제가 일단 복구는 해두겠습니다, 형님. 그리고 이제 사냥 오늘 남은 시간 좀 조심히 하시기 바라겠고요. 우리 형님께서 지금 레벨업 열심히 하고 계시는데 컬렉이나 아이템 어떤 거 먼저 해야 될지 좀 궁금해 하시고, 솔직히 지금 이 캐릭 상태에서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전체적으로 좀 살펴봐 달라고 말씀하십니다. 아우, 너무 일단은 저에게 믿고 저에게 계정 우리 형님 소중한 캐릭 한번 보여주신 거에 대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캐릭 스펙 먼저 살펴보고 나서 그 다음 이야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형님 장비 먼저 볼게요. 우리 형님 같은 경우는 현재 기사단 세트 4개를 착용하고 계시고요. 7짜리 축복받은 악마왕의 창을 착용하고 계시네요. 악마왕의 창 같은 경우는 축복세공이 힘 1에 그리고 무기명중 1, 그리고 불속성 데미지 1이고요. 그리고 속성 세공은 바람 속성 9%에 속성 치명타 4%. 이 4%에 대해서는 조금 아쉽긴 하네요. 속성 데미지가 조금 이제 잘 나온 거예요. 솔직히 잘 나온 건데 여기서 속성 치명타가 조금 더 높았으면 어떨까라는 아쉬움은 가지고는 있지만 앞으로도 기회가 있기 때문에 뭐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어서 보게 되면 5짜리 마각반, 그리고 5짜리 금날에 3짜리 수호의 가더, 아마 3짜리 수호의 가더랑 5짜리 마각반은 퀘스트로 받으신 것 같고요. 액세서리 한번 볼까요? 5짜리 사냥꾼의 지휘관 휘장, 7짜리 성장 견갑, 6짜리 성장의 티셔츠, 5짜리 푸기에다가 5짜리 검기 이렇게 각각 축으로 착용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드레이크 가죽 벨트 착용하고 계시고요. 2짜리 헬바인 족쇄, 3짜리 스내퍼 성장바지 축에다가 5짜리 스내퍼 성장바지 강짜리네요. 그리고 기사단 반지에다가 5짜리 축복받은 제니스 반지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방어의 팔찌, 불안정한 망자의 팔찌, 5짜리 빛난 성장의 팔찌에다가 축입니다. 4힘눈, 4성장의 룬, 7짜리 회복의 인장, 이동학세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5짜리 축복받은 수호의 인장, 6짜리 지롱의 수정, 3짜리 힘의 카탈리스트. 재련 같은 경우는 아직 안 하셨어요. 이렇게 해서 우리 형님 보시게 되면요. 현재 근댐 159에 근명 185, 근거리 치명타 25%, 물리방어력 236에 원거리 회피력 64, 물약 회복력 80%, 마법방어력이 269 나와요. 269. 이 마방 포지션에서 조금 아쉽다, 좀 아쉽습니다 라는 말이 나오는데 일단 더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Damage reduction 50에다가 PVP damage reduction 27, mob damage reduction은 47 나오고요. 댐감 10%, 근댐 감소 19, 그리고 몹 데미지 감소는 16%, 경험치 분량은 243% 나오는 캐릭이네요. elixir를 보게 되면 현재 elixir가 2개밖에 안 돼요. 이 부분이 지금 많이 아쉬워요. 지금 근 힘도 부족하고요. 위즈도 부족합니다. 마방이 많이 부족해요. 정말 현실적으로 말씀드려야 우리 형님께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있는 그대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능력치 elixir는 하프 엘릭서 245개고요. 근댐이 다 찍어놓고 물리방어력 다 찍어놨고 금명 9개, 그리고 여기 보시면 damage reduction 다 찍어놨고요. 마방 같은 경우는 하나도 안 찍으셨어요. 그리고 몹 근추됨 금명중은 여기서 아직 하나도 없습니다. 아직 elixir가 많이 부족하세요. <clears throat> 일단 엘릭서 포지션도 좀 생각을 해봐야겠네요. 이어서 보겠습니다. 스킬까지 좀 봐야겠죠. 스킬 보시게 되면요. 현재 전설 같은 경우는 기가 드라이브를 배워두셨습니다. 아우, 너무 잘하셨어요. 그리고 Overcharge Mystic, Thunder Armor, Arcane, 그리고 Thunder Protection Mystic. 영웅 같은 경우는 현재 Thunder Mark 빼고 나머지 다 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까요? 스킬 같은 경우 먼저 보시게 되면은 너무 잘하셨습니다. 근데 형님 지금 명예코인이 몇 개 남았죠? 45,000개. 여기서 형님께서 일단은 명예코인을 좀 열심히 모아서 발키리를 먼저 배우셔야 된다는 건 알고 계실 겁니다. 일단은 창 사정거리 증가, 이게 중요합니다. 사실 사정거리가 한 칸 늘어난다고 뭐 얼마나 좋겠어 라고 생각할 수도 있긴 하지만은 형님께서 앞으로 창으로 갔기 때문에 발키리 무조건 배우셔서 창 사정거리 증가를 시켜야 됩니다. 무조건. 그러니까 앞으로 명예콘 모아서 발키리 배운다는 방향으로 가시기 바라겠고요. 나머지 보게 되면요, 사냥으로 필요한 스킬은 다 배워두셨다. 스킬 조합은 잘 맞춰주셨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게요. 영웅 같은 경우도 솔직히 썬더마크 미스틱은 뭐 몹한테 번개 표식 들어가도 몹도 약간 스턴은 걸립니다. 감전은 돼요. 근데 굳이 싸움할 거 아니면 썬더마크 미스틱 없어도 사냥하는데 불편한 건 하나도 없기 때문에 나머지 영웅 스킬도 굉장히 잘 맞춰주셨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일반 스킬도 강화를 좀 잘 해주셨습니다. 근데 우리 형님께서 앞으로 지금 89에서 90은 찍어 두시는 게 맞는데 좀 아쉬운 게 뭐냐, 마방이 안 돼. 마방이 좀 약해. 이러면은 뭐 지금 제니스 반지가 있기 때문에 알비노 3구에서 사냥하는 건 불편한 건 없겠지만은 그 이상 사냥터를 가게 되면은 아마 우리 형님께서 마방이 부족하기 때문에 느끼실 겁니다. 아, 몹이 아프다. 나 스펙 괜찮을 줄 알았는데 몹이 좀 아픈데? 라는 이 느낌을 받을 거예요. 왜냐면은 일반 사냥터, 본토에 있는 사냥터 말고 월드 사냥터 좀 더 세면 센 데를 갈수록 마방에 대한 수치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뭐 저렙이라고 저스펙이라고 마방이 중요하지 않다 이 말은 아니지만은 그래도 어느 정도 저렙 때는 마방이 좀 부족해도 물리방어이랑 damage reduction 올리는 게 먼저기 때문에, 버티는 게 먼저기 때문에 그렇게 마방에 대한 소중함을 느끼지 못하지만은 내가 점점 스펙이 높아지고 이제 레벨업 할 때마다 좀 더 좋은 사냥터 가고 싶으면은 마방은 엄청 중요한 포지션을 착용하기 때문에 마방을 올려주는 게 좋죠. 제가 처음에 말씀드릴 때 우리 형님께서 지금 엘릭서가 부족합니다. 당연히 여기 stat elixir도 부족하고, 그리고 하프 엘릭서도 부족해요. 엘릭서를 가장 손쉽게 구할 수 있는 방법은 리세마라를 해서 75 구간, 85, 80까지 찍게 되면은 엘릭서를 총 85, 86, 8, 아니 죄송합니다. 75, 75, 76, 77, 78 해서 총 40개를 받을 수 있어요. 근데 지금 당장 리세마라 하라는 거는 아니에요. 아닙니다. 일단 90을 먼저 찍어야지. 90 찍고 나서 리세마라를 해서 엘릭서를 모으는 방향으로 좀 가셔야 될 것 같아요, 형님. 그래서 당연히 이 엘릭서, 일반 우리 스탯 엘릭서도 늘리시고, 그리고 여기 보면은 스탯 능력치 엘릭서도 모으는 게 맞습니다. 우리가 리세마라는 무조건 카드를 받는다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긴 하지만 리세마라를 많이 해보신 분들은 느낄 거예요. 아, 리세마라다 보니까 엘릭서가 생각보다 잘 모이네? 이것 봐. 나 엘릭서 부족했는데 리세마라다 보니까 엘릭서가 이렇게나 많이 모여있네 라는 걸 느끼실 겁니다. 근데 일단은 1차적으로 90레벨 먼저 빠르게 달리시고 그 다음에 80리세를 하시라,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지금 보시면은 이동학세가 좀 없기 때문에, 이동학세가 솔직히 7 회복의 인장밖에 없기 때문에 이 캐릭으로 되겠어요? 리세가 되겠어요? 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죠. 한 달에 4캐릭 생성되는 생성 제한이 있어서 4캐릭을 다 하면 좋긴 하지만 4캐릭이 안 되더라도 최소 하나에서 2캐릭 정도는 그래도 리세마를 해주시는 게 앞으로 형님께서 spec up 할 수 있는 길입니다. 내가 처음부터 4캐릭은 다 할 수는 없어요. 성장을 하기 위해서 리세마를 하는 겁니다. 한 달에 한 캐릭, 두 캐릭밖에 안 되지만은 그래도 열심히 리세마를 하다 보면은 또 변신 카드도 늘어날 거고 전설 카드도 늘어날 거고, 그러다 보면 조금씩 스펙이 오르다 보면은 우리 형님께서 이제 리세마라 하면서 좀 나중에는 한두 캐릭밖에 안 되지만은 세 캐릭도 하게 되고 네 캐릭도 하는 그 시간이 올 거라고 저는 느껴집니다. 쪽을 보게 되면요, 형님께서 지금 전설 변신이 드슬 각성 잘 돼 있고요, 암흑용 조가 있는데 영웅 같은 경우가 조금 아쉬운 게 비어있는 게 많아요. 군터 비어있고요, 데포로즈 비어있고요, 길리언 비어있고요, 경비병 창레드 비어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또 암흑기사나 릴리 비어있고요, 랜스마스터 블루도 비어있고요, 발키레 에이드도 비어있습니다. 백작 안토리오, 사단장 하퍼, 판, 가문소자 필리아, 각성 알폰스, 토끼소녀 이렇게 많이 비어있어요. 근데 이거는 형님은 지금 내가 지금 80 리세를 하면 안 되는 건 맞습니다. 90을 먼저 달려야 되니까. 그러면 우리 형님은 무엇을 해야 되냐? 일단 60 리세라도 해보자 이거야. 60 리세 하면요, 일반 카드 받고요, 고급 카드도 한 10개 정도 받습니다. 그리고 희귀 카드 2개도 받아요. 그걸 모아서 60 리세는 형님, 솔직히 형님 정도 스펙이면요, 하루면 끝나요. 하루면. 하루면 끝나. 형님 정도 스펙이면. 그냥 뇌신으로 하세요. 암기로 하든 뇌신으로 하든, 뭐 마검사 다른 캐릭 하지 말고 형님 장비를 옮길 수 있는 그냥 뇌신으로 하시면요, 하루면 끝나요. 그냥 설벽 폭진 있죠. 여기 보시면은 설벽 부캐들, 왜 부캐들이 뭐 꽉 차 있어요? 이 형님 캐릭 60리세면 하루면 끝납니다. 한 달에 4캐릭 가면은 희귀 카드가 8개, 고급 카드가 거의 한 40, 50개, 일반 카드는 더 많겠죠. 그렇게 모아서 합성을 꾸준히 해서 영웅 카드를 노리시던가 중복을 노리거나 아니면 각성을 해주시는 게 우리 형님께서 좀 더 spec up을 하고 사냥하는데 수월할 거예요. 그리고 한번 보시게 되면은 마법인형이나 성물 같은 경우는 굉장히 잘 뽑으셨어요. 로데마이 검에다가 야이의 두개골, 마법인형 같은 경우는 데스나이트, 유니콘, 그림리퍼, 드래곤 드슬까지. 문양도 한번 볼까요? 들어온 김에 문양이 10번에 6시, 파그리오가 11번에 7시, 마프르가 11번에 6시 하고 두 칸 가있고요. 사이아가 9번에 5시네요. 그랑카인이 8번에 5시. 네, 60을 계속 하셔야 돼요. 60 하고 계시면 너무 잘하고 계신 거예요. 아이나사는 10번에 6시 하고 한 칸. 여기 보면은, 실내는 8번에 5시네요, 형님. 굉장히 그래도 잘 키우고 계시고, 형님께서는 90레벨 먼저 찍고 나서 먼저 이 스탯, 엘릭서가 많이 부족해요, 캐릭이. 엘릭서만 맞춰줘도 어느 정도 스택이 올라가는 캐릭이 맞습니다. 네, 기가드라이브 배웠기 때문에 사냥도 밀리지가 않아요. 수호성도 한번 볼까요? 수호성, 와, 역시 린저씨입니다. 우리 이차 형님도 린저씨 맞네. 역시 잘 찍어놨어요. 린저씨는 뭐다? 눈뽕이다. 눈뽕이 중요하다. 아툰도 조금 해놓으셨는데 부족하고, 질리언 아예 안 하셨고, 크리스터는 먼저 위쪽으로 가셔야 됩니다, 형님. 크리스터 위쪽으로. 이실로테 보시게 되면, 이실로테도 역시 눈뽕 먼저. 형님, 역시 린저씨야. 인정할게. 형님도 우리랑 같은 린저씨입니다. <laughs> 눈뽕이 중요하지. 우리 스타명도 좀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형님. 컬렉션 보면요. 현재 지금 12에 9%거든요. 지금 근댐을 좀 여기서 맞춰줘야 될 것 같아, 내가 볼 때는. 근댐을 봅시다. 근댐이 올릴 게 뭐뭐 남았냐. 이거 금방 하실 건데, 이거 생각보다 조금만 신경 쓰면 금방 하거든요, 형님. 이거 어렵진 않아요. 굉장히 간단한 거예요. 문 맞춰 떠주긴 해야 되지만. 이것도 하셔야 되고. 이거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면요, 형님, 뇌신검을, 이거는 이제 일기장에서 나오잖아요. 부캐릭들 오림, 돌고 계시죠, 형님? 일기장. 뇌신검은 일기장에서 나오는데, 수정단검 같은 경우는 일기장에서 안 나와요. 그러면은, 나머지 파텐 같은 경우 또 모아서 각인을 하나 9짜리 띄워놓으세요. 9짜리 띄워놓고, 뭐 10 뜬다고 막 지르고 그러지 마. 어떻게 맞추냐면, 이 구수정단검은 클래스 체인지 티켓이 무료로 나왔을 때, 이거는 이제 나중에 박으세요. 이제 나중에 구수정단 가면 클래스 체인지 티켓이 무료로 나왔을 때, 파텐 같은 경우는 아이템 교체할 때, 물약이 하나밖에 안 들어갑니다. 이거는 다른 형님도 들으세요. 이거 같은 경우는 다른 파텐 같은 경우 9를 띄워놔서 클래스 체인지 무료 티켓 나올 때 그때 물약 하나를 교체하면 돼요.
그렇게 컬렉하는 겁니다, 형님. 수정단검 바꿔서. 이해되셨죠? 무슨 말인지. 그러니까 다른 파템 9짜리 안 쓰는 걸 하나 맞춰놔야겠죠. 그러니까 광전사로 넘어간다면은 이건 이제 안 돼요. 대신 광전사가 없죠. 뭐 예를 들어서 기사, 요정, 마법사, 다크엘프, 군주, 암흑기사, 사신, 마검사 이렇게 나올 때만 되는 겁니다. 응? 이렇게 나올 때. 그러니까 만약에 다음 클체가 요정 나온다 그러면은 형님께서 예를 들어 부캐릭이나 막 광전사나 사신이 있다. 그럼 광전사짜리 9짜리 광풍의 도끼 해갖고 광전사를 무료 티켓 나올 때 요정을 넘겨. 요정 클체 나올 때 그때 수정단검을 바꾸면 되는 거야. 오케이? 이해되셨죠? 이것도 할만하지. <clears throat> 형님 오림 좀 열심히 도세요. 이런 거 맞추셔야 되니까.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파괴의 크로우, 흑한의 창, 살천의 활, 광풍의 도끼, 뇌신검은 일기장에서 나오는 겁니다. 여기서 일기장 안 나온 것만 파괴 이도류야. 그러면 형님의 파괴 이도류를 어떻게 맞춰야겠어요? 파괴 이도류 같은 경우는 다일 같은 거 부캐를 하나 만들어서 그 각상을 계속 까세요. 이거 다크엘프 클체는 안 나올 겁니다. 이거는 얻어 걸려야 돼. 운이 맞아줘야 됩니다, 형님. 자, 쭉 내려볼게요. 뭐 이 정도 맞추시면 될 것 같고, 형님이 지금 마방이 맞으면 부족하니까 마방 쪽을 봐볼까? 마방 이거. 이건 근데 너무 힘들어. 제작하면 되긴 하거든. 안 떠. 근데 이거 꼭 하세요. 마방 2 여기서도 띄워야 됩니다. 7 띄우는 게 너무 힘들긴 할 거야. 이것도, 이거는 힘들지. 제가 좀 필요한 거는 이렇게 줄차서 좀 해놓을게요, 형님. 형님한테 이런 걸 하나씩 내가 이런 또 형님 화염의 던전 열심히 돌아야지. 화염의 던전 우리 안 돌아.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채우는 게 좋습니다, 형님. 이렇게까지만 하면 될 것 같아요. 불길을 바꿔놓고, 푸기 같은 경우가 형님이 이제 물약을 먹는 상황이니까 물약을 먹어서 지금 유지를 하는 것도 나쁘진 않은데, 애매하게 피가 뭐 물약 사냥하다 보니까 한두 개 먹고 이런 데 사냥하는 데 있잖아요. 그때는 푸기보다 불기를 꺼주는 게 차라리 물약을 아예 안 먹고 사냥할 수 있는 경우의 수가 생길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나중에 혹시라도 이제 제작 이벤트 주차별 한정 제작으로 간혹 여기 보면은 주차별 지금은 이제 안 나왔는데 나올 때 있잖아요. 그때 한 4짜리 그 귀걸이 만들어서 5를 한번 도전해보는 것도 좋고, 아니면 4짜리 그냥 불기 축을 그냥 착용해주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미리 좀 준비를 해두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오케이. 자기 같은 경우도 뭐 기사 그 이상 욕심 안 내고 잘 놔두셨습니다. 상급 축복의 가루 솔직히 싸움할 거 아니면 준남자 갈 필요 없거든요. 이대로 좀 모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마 일단은 90레벨 열심히 달리고 계실 것 같은데 좀 이런 거 하나하나 좀 준비를 하시면서 체크하시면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캐릭 슬롯 3개 만들어 놓고 60리스 달리면서 합성이랑 각성 좀 부족한 거 해주고 아이템 컬렉션 차근차근 준비하다 보면은 90레벨 찍고 그 다음 80리스 진행할 때 좀 더 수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은 우리 형님께서 저희 리세장인에게 또 형님의 소중한 계정 캐릭 보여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얼마나 큰 도움이 될지 모르겠지만은 우리 형님 진행하는 데 있어서 그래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된다면 저는 그걸로 만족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바로 접속하세요. 감사합니다.